청소년이 행복한 전남!
청소년이 행복한 전남 우리가 만들어 혁신지구 선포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국민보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의장 서동훈입니다. 의미 있는 행사 같습니다. 음, 우리 지역 청소년들에게 어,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는, 또 전국 최초로 하니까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축하의 말씀드리고, 더더욱 의미가 큰 것이 오늘 행사가 이례적인 뭐 이벤트 행사가 아니라 청소년 업무를 하고 있는 어, 기관 단체들이 역할 분담을 해서 각자 목표를 정하고 또 실행에 대한 계획들 세우면서 또 약속을 하는 자리라는 측면에서 어, 무척이나 의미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장관님, 또 여가부 장관님, 어, 김대수 장관님, 어, 각별하게 전남에 대한 관심 가지고 찾아주셔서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, 또 우리 청소년들에 대한 애정이 남다릅니다. 우리 김영록 지사님, 김대중 교육감님, 그리고 청소년 지도자 여러분들 어, 다들 좀 반갑고 환영의 말씀도 드리겠습니다. 어, 코로나 삼 년 겪으면서 모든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였는데 학교도 마찬가지고 학생들도 마찬가지였다고 어, 합니다. 그래서 대부분 어, 비대면 수업에 익숙했는데 이제 대면 수업을 하다 보니까 적응이 좀 어렵고, 어, 이렇게 좀 혼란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소년들한테 뭐 좀 마음 상담, 뭐 버스도 좀 운영을 하면서 지역 청소년들에게 상, 음, 큰 힘이 되겠다는 좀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. 행사가 무척이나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전라남도 의회에서도 우리 지역 청소년들이 어, 꿈을 가지고 꿈을 펼칠 수 있게끔 관심과 지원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오늘 행사 축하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소개받은 여성가족부 장관 김현숙입니다. 아, 청소년 정책 현장에서 힘써주시는 많은 분들을 오늘 또 함께 뵐 수 있어서 너무 반갑습니다.
예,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.
를 실현하기 위해 행복성장지원 혁신지구를 선포 프로로 낮은 편입니다. 이러한 상황을 인식하고 우리